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21절에서 19장 10절입니다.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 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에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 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오늘 묵상할 본문은 계시록 18장 21절부터 19장 10절의 말씀입니다. 21절은 바벨론이 다시 회복할 수 없는 멸망, 돌이킬 수 없는 멸망에 처할 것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1절에 나오는 큰 맷돌은 당나귀가 돌리던 맷돌 종류입니다. 그래서 너무 무겁기 때문에 그것을 바다에 던졌을 때 결코 찾아낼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21절과 23절에서 결코 다시라는 표현이 6번이나 나오면서 바벨론 멸망의 최종성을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치와 쾌락과 향약을 즐기는 소리가 끊어질 것이고 세공업자가 사라진다는 것은 바벨론의 경제가 몰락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식량 고갈로 극심한 기근을 만날 것을 말하고 있고 밤에는 빛이 사라져 침묵과 흑암으로 덮일 것이며 인생에서 가장 큰 기쁨을 주는 결혼식도 사라질 것이라고 합니다. 바빌론의 경제 제도는 무역 조합의 수호신을 경배하고 섬기는 것으로 왕성한 활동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우상 숭배에 참여할 수 없었고 그 대가로 무역 조합에서 퇴출당하는 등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시장에서 쫓겨나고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없어서 굶주림으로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본 하나님께서는 이제 반대로 바벨론에게 똑같은 심판의 철퇴를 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행한 악한 일, 불의한 일을 그대로 돌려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심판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실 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23절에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는 말은 상인들의 경제활동의 최종 목적이 스스로에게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고귀하고 존귀한 자들이 되고자 한 것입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의 신하로서 청지기 역할을 감당하기보다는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자신의 위대함을 자랑하고 교만했던 것입니다. 로마의 심판의 근원적 모델이 되는 두로도 역시 에스겔서 28장에서 교만이라는 동일한 죄 때문에 심판을 받았습니다.
물질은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못할 것이 없습니다. 돈의 힘을 등에 업은 부자들은 영광스러운 존재가 된 듯 자랑하며 가난한 자와는 질적으로 다른 계층의 사람인 듯 우쭐거리며 뽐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겨냥하여 심판의 방아쇠를 당기셨던 것입니다. 많이 가질수록 많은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높은 자리일수록 의롭고 바르게 해야 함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도 어느새 모르게 심판받을 존귀한 자로 영광스러운 자로 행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23절의 복술은 구약에서 우상숭배와 연결합니다. 바벨론은 만국을 우상숭배하도록 이끈 장본인이기 때문에 심판을 결코 피할 수 없습니다. 24절은 존귀하고 고귀한 존재, 우상숭배를 앞장서서 선전하던 그들이 저지른 끔찍한 도덕적 불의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발견되었다라는 이 단어는 21절과 22절에서 반복된 결코 발견되지 않는다라는 단어의 언어 유희입니다. 또한 그들은 성도들의 피만 아니라 땅 위에서 불공평하고 억울한 죽음을 당한 모든 희생자의 피도 함께 발견됐던 것입니다. 이와 유사하게 예수님은 마태복음 23장 35절에서 땅 위에 흘린 의로운 피 때문에 예루살렘을 심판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부를 소유하고 권력을 잡은 제국의 고귀한 자들은 결코 약자와 가난한 자들을 위한 정치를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약자의 것을 유린하여 자신을 배를 채우는 자들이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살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교회가 물질과 권력의 논리에 빠지고 제국의 마술에 미혹되면 억울한 희생자들의 기도 소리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교회가, 성도가 하나님의 손을 밀어내고 바벨론의 손을 잡고 존귀한 자들을 기댄다면 잘 나가고 있더라도 위험한 순간이며 만사 형통하더라도 파산의 위기를 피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할 것입니다. 17장과 18장에서 바벨론을 향한 심판이 완성됩니다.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시는 최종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혼인잔치입니다. 그래서 19장 1절부터 6절까지는 하나님의 승리를 찬양하는 것과 7절 이하에서는 혼인잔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심판 후에 재림, 혼인잔치, 새하늘과 새 땅 등 하나님 나라의 확립에 대한 주제들은 구약과 신약 여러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태복음 24장의 경우 예루살렘 심판 후 재림을 묘사하고 있으며 이사야는 10장과 11장에서 앗수르에 대한 심판 이후 오실 메시아에 대한 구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네 번의 할렐루야 찬송이 나오는데 이것은 신약에서도 굉장히 독특한 것으로 신약의 어떤 곳에도 나오지 않는 표현입니다. 학자들은 시편 113편부터 118편에 나오는 할렐루야 시편과 유사하게 연결시키고 있고 이 시편들은 주제들이 출애굽으로 연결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유대교 문헌에서는 이 시편들이 악한 자들의 최후 멸망과 연결되었다고 봅니다. 그처럼 계시록 19장에서도 할렐루야 찬송 역시 출애굽의 주제를 노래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절은 천사들이 심판으로부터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2절은 하나님이 선포하신 심판에 대해 설명합니다. 바벨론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고 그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겠다는 언약에 근거한 것이기 때문에 신실하고 의로운 심판이었습니다. 또한 음녀가 땅을 망하게 했기에 공적인 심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땅은 땅에 사는 사람을 의미하며 음녀는 진리를 가리고 그들을 우상 숭배로 미혹한 근원적인 죄에 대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압제하는 권세를 가진 음녀의 손, 선지자들과 성도들의 피를 흘린 음녀의 손을 심판함으로 성도들의 신원을 갚아주셨습니다. 두 번째 할렐루야를 노래하는 3절에서는 음녀를 심판하는 연기가 영원토록 올라감으로써 영원한 심판, 심판의 최종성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악의 부활뿐 아니라 악의 복수는 용납되지 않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멸망은 어떤 것으로도 뒤집혀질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완전한 멸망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할렐루야를 말하는 4절과 5절에서는 아멘 할렐루야로 화답합니다. 찬송하는 자는 24장로와 네 생물 그리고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이들 모두가 하나님의 완벽한 심판과 구원에 대해 찬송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할렐루야를 말하는 6절과 10절에서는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찬양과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주제가 등장합니다. 7절에서 신부는 자신을 준비하는데 그것을 8절에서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 즉 경제적 위기와 고난 속에서도 우상 숭배를 거부하고 순교하기까지 믿음을 지킨 신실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이 신부를 위해 준비한 옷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인데 이는 음녀가 입은 사치와 허영의 옷과 대조됩니다. 성도는 내면에 충실한 자입니다. 사치와 허영으로 자신을 꾸미지는 않습니까? 내면의 아름다움은 외면의 아름다움을 따라오지 못합니다. 또한 외면의 아름다움으로 무너진 관계를 대신할 수도 없습니다. 짧은 인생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복된 인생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바벨론의 종말을 알려주시고 혼인잔치를 준비하는 신부로서의 삶의 방향을 알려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저희들도 때로는 음녀를 부러워하고 허영과 사치에 매료되고 제국의 가치관에 빠져 벌거벗은 추한 모습으로 보일 때가 있습니다. 회개합니다. 이제 복된 인생으로 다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